23번 볼게요. 요약문부터 보겠습니다. 스놉 효과라는 것은요, 설명합니다. 무엇을요? A한 관계요. 근데 뭐와 뭐 사이에? 개인들과 마켓 수요 사이에 어떠한 관계를 묘사를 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요. 즉, 어떠한 사람들, 어떤 것을 사용하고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수가 증가를 하면, 옆에다가 정리해 볼게요. 어떤 물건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의 수가 증가를 합니다. 그럼에 따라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그것을 사용하고 사는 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죠. 사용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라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봤더니만 스놉 효과라는 것은요, 설명합니다. cases, 경우를요. 근데 어떠한 경우래요? 봤더니만 개인들의 수요가 부정적으로 상응한다는 거예요. 마켓 수요와요. 다시 정리해보면 아, 개인들의 수요가 마켓의 수요를 똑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아닌 거죠. 부정적으로 상응하는 거니까 서로 상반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대부분의 우리는요, 어떠한 것을 하는 혼자가 되고 싶어 하진 않아요. 하지만 너무 많이 사람들이 그것을 시작을 한다면 우리는 다른 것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케일이 너무 트렌디해졌어요. 그러면 케일에 대한 인기가 어떻게 된대요? 사그러진대요. 아까 얘기했었죠. 개인의 수요와 마켓 수요가 반대되는 양상을 띈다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A번에 어떤 거 들어가 줘야 돼요? 어떠한 관계예요? 그렇죠. 부정적인 관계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 다음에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요. 그럼 그 사용에 관심 있는 사람들의 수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저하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23번의 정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